좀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김기범 운영위원장님, 이창광 위원님께서도 짧게 말씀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먼저 회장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투연 대표 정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개혁신당과 허은아 대표님께서 아, 금투세 폐지를 위한 민심 청취에 나서주심에 아, 대다수 개인 주식 투자자와 가족을 대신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 대한민국 세계적으로 자랑할 것들이 많은데요. 왜 주식시장만큼은 이십 년 이상 개인 투자자 무덤이어야 합니까? 아, 금투세는 폐지만이 정답입니다. 우리 주식시장은 신흥국이며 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증거로 밝혔듯 실제로는 후진국 중간 수준입니다. 민주당의 금투세 강행은 플라이급 선수를 헤비급 선수 링에 올리는 것이며 유예는 불확실성을 증, 증폭시키는 꼼수입니다. 올해 초 민주당의 금투세 강행 시사 이후 해외 주식 이민이 폭증하고 있으며 코스닥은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도 더 하락했습니다. 정말 참혹합니다. 지긋지긋한 박스피 탈출의 명약은 오로지 금투세 폐지뿐입니다. 폐지만이 억눌렸던 K 주식시장이 튀어올라 천사백만 투자자가 상승의 기쁨을 누리고 소비 증가로 실물 경제의 윤활유 노릇을 할 것입니다. 유예는 암흑 터널은 벗어나지만 짙은 안개 속에 머물게 하는 것이며 폐지로 솟구칠 주식시장의 용수철의 중간을 꺾는 행위입니다. 또 내년 삼월 공매도 재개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외국계 공매도 세력들에게 주는 큰 선물로 유예 후 개인 투자자 피해는 지금과 대동소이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폐지에 따른 주식시장 발전과 경제 발전의 공이 여당으로 돌아가는 것을 경계해서 폐지를 거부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득을 보는 자가 범인입니다. 금투세로 주식시장 주체 중 육백이십조 원에 달하는 부동산 등 사모펀드만 절반 가까운 감세라는 엄청난 특혜를 보는 게 밝혀졌는데도 민주당은 모르쇠 모드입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민주당 사모펀드 특혜를 특검하자고 아우성입니다.
국회의원 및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 중 사모펀드 가입 내역 공개 요청에 관한 국회 국민청원이 오만 명을 넘긴 지 한 달 넘겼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깜깜무소식입니다. 아, 다행히 지난 금요일 진성준 의원이 사모펀드가 재산신고 대상에서 제외된 것에 대해서 몰랐다면서 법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했는데요. 반드시 개정되어야 합니다. 관련해서 개혁신당에서 행정안전위원회의 진행 상황을 체크 후 사모펀드 재산도 공개되도록 민주당보다 먼저 법안을 마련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평생 주식 투자를 한 번도 하지 않거나 주식 생리를 잘 모르는 다수 민주당 의원보다 평균적 개인 투자자 민심이 정답입니다. 구월 삼십일자, 아, 구월 이십삼일자 한국경제 기사에 따르면 금투세 대상이 일 퍼센트가 아니라 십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 퍼센트만 해당되어 어, 문제가 없다라는 민주당의 논리는 낙제점 오답임이 밝혀졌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 한국경제티비에서 아, 주식 투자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게 있는데요. 어, 금투세 관련입니다. 삼만 육천 명이 참여했는데 그중에 구십이 퍼센트가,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폐지에 찬성을 했고 투표했고 유예와 시행은, 어, 고작 각각 사 퍼센트였습니다. 놀라운 결과인데요. 아, 이것이 천사백만 투자자 민심입니다. 아, 민주당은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헌법 조항을 잊은 것 같습니다. 민심을 이기려는 정당의 앞날은 없습니다. 아, 거듭 말씀드립니다. 아, 금투세는 폐지만이 정답입니다. 아, 개혁신당이 천사백만 투자자를 위해 금투세 폐지의 선봉에 국민의힘과 함께 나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김기범 운영위원장님.
어, 안녕하십니까. 어, 허은아 당대표님을 비롯한 당직자님에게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천사백만 개인 투자를 대표하는 한투연과 어, 이렇게 소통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어제 그 이재명 당대표께서 엠비엔에 출연하셔가지고 어, 금투세 유예 가능성을 시사하셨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유예는 큰 도움이 되지 않고 폐지가 어, 주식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단적으로 딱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은 유예할 경우에는 단기성, 삼 년 만약에 유예할 경우에는 어, 일 년 전에 이제 빼기 때문에 어, 이 년간 단기성 투기 자금만 들어오고, 폐지를 할 경우에는 어, 삼 년, 그러니까 오 년 이상의 어, 투기, 저기, 어, 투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증시 활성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어, 주식시장 활성화시키자면은 유예는 일시적인 거고 또 불안, 불확실성도 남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폐지를 해서 어, 증시를 활성화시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개혁신당에서도 좀 힘을 모아주셔서 어, 반드시 폐지가 돼서 증시가 활성화되도록 어, 좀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먼저 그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허은아 대표님하고 어, 개혁신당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게 이 년, 삼 년에 해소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상법을 개정해도 여러 번 해야 될 거고, 보나마나 유예해서 어, 그 교묘하게 그 상법을 개정을 해도 교묘하게 이 우회로를 뚫리는 이런 방법들이 나올 거고, 그때에 맞춰서 또 개정해야 되고, 그리고 어, 그런 방, 그런, 어, 방법이 나오면 소송도 걸어야 되고 재판 결과도 나와야 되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여러 차례 누적되어야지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년 유예해놓고 한다는 것은 저, 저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불확실성이고, 어, 제 의견은 폐지를 한 다음에 나중에 증시 선진화가 이루어지고 충분히 이루어지고 나면 그때 다시 만드는 것이, 어, 옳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허은아 대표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방문해 주셔서 의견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환영 인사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우선은 이제 의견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저희 개혁신당 지도부의 입장은 어, 확실합니다. 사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금투세 폐지 입장입니다. 어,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저희가 지속적으로 의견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마도 못, 그, 소통이 안 됐던가 언론에 노출이 되지 않아서 잘 모르셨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어, 여러분의 의견도 공론 안에, 공론화의 장에, 어, 조금 더 좀 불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뭐 오늘 민주당에서도 긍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만 유예는 약간 꼼수죠. 어, 폐지가 정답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의 목소리가 여러 언론을 타고, 어, 국민의 목소리에 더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리를 마련했고 이 자리에 직접 나오셔서 말씀해 주셔 감사합니다. 더 큰 목소리 낼 수 있도록 개혁신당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자리 정리해 주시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